연애하는 동안 관심도 가지지 않았고 물어보지도 않았던 저희 문제일 수도 있겠네요. 남자친구의 청혼을 승낙하고 난 뒤에야 상견례 날짜 잡기 직전에 남자친구 부모님께 인사드리기로 했는데 그때서야 남자친구가 자기가 사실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다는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남자친구가 편모스라에서 자랐을 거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남자친구는 약간 철부지 같은 이미지가 더 컸거든요. 남자친구 밑으로 여동생이 한 명 있으니 집안에서는 제일 큰 남자잖아요. 제 선입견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집안의 유일한 남자인데 믿음직스럽거나 어른스러운 모습이 별로 없었어요. 그런 선입견 때문에 남자친구 부모님이 두 분 다 계시겠다고 생각한 제가 다 부끄럽기는 했습니다. 왜 미리 말해주지 않았냐고 물어보기도 그렇더라고요. 왠지 편부모 가정에 대해서 제가 색안경을 쓰고 보고 있다는 느낌을 줄까 봐서요. 다행스럽게 남자친구는 말 안 해도 될 일 같아서 먼저 말 안 한 거라고 대충 웃으며 넘겼습니다. 여하튼 결혼 허락 때문에 남자친구를 저희 집에 먼저 소개시키게 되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철부지 같기는 하지만 그 특유의 능글스러움으로 저희 부모님부터 저희 오빠까지 다 휘어잡더라고요. 결혼 허락을 받은 그날의 분위기도 참 좋았고 제 가족들도 다 남자친구를 마음에 들어라 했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남자친구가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분위기였어요. 편부모 가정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는 어른들이 많다고 들었고 저희 부모님도 그런 사람들 중 한 명인가 노심초사했었는데 남자친구를 있는 그대로 봐주시니 다행이다 싶고 괜히 뿌듯하더라고요. 어머니가 사실 요리에는 솜씨가 영 없으신 편이에요. 평생 어머니가 한 반찬보다 반찬 가게에서 주문한 반찬이나 할머니가 해다 주신 반찬 위주로만 먹었고요. 어머니께서도 옛날부터 집에 돈이라도 있어서 얼마나 다행이냐고 밥은 밥솥이 해주니까 괜찮지만 돈 없었으면 맛없는 밥 먹으면서 자랐을 거라고 농담처럼 이야기하시고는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집에 인사하러 온 남자친구가 그걸 보고 문화 충격을 받은 듯 엄청 놀라더라고요. 자기들은 반찬 가게에서 반찬 사 먹어본 적 한 번도 없다고 하면서 남자친구 어머니께서 전부 다 손수 음식을 해줬다 말하더군요. 어머니가 남자친구하고 남자친구 여동생 공부시키고 먹여 살리면서도 꼭 반찬은 조미료 같은 건 넣지 않고 손수 차려주셨다고 하더라고요.
홀어머니 몸으로 돈 벌어서 자식들 키우는 것도 힘들 텐데 퇴근하고 와서 밥이며 반찬이며 다 해주셨다니 속으로 엄청 대단하신 분이구나 싶었습니다. 아무튼 저희 어머니는 요리를 전혀 못하시기 때문에 그날 남자친구 소개시키면서 식사는 주변에 있는 데서 배달음식만 잔뜩 시켜서 상을 차려냈어요. 저희 어머니도 남자친구한테 솔직하게 당신이 손재주가 없어서 배달로 시켰는데 문제 없겠냐고 물어보셨고 남자친구도 능글맞게 잘 받아쳐주면서 그날 분위기는 둘도 없을 정도로 좋았습니다. 한참 즐거운 자리가 끝나고 어머니도 아버지도 술에 알딸딸이 취하셨어요. 살짝 약주를 하셨거든요. 정리할 때가 돼서 부모님께는 저희가 정리할 테니 들어가 쉬시라고 하고 저희 오빠와 남자친구, 저 이렇게 셋이서 뒷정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뒷정리하면서도 남자친구는 저희 오빠한테 벌써부터 매형, 매형 부르면서 특유의 친화력을 보여줬고 저희 오빠도 남자친구를 마음에 들어라 했지요. 처음 소개시킨 이후로는 둘이서도 몇 번 만나서 술도 같이 마시고 그랬던 것 같아요. 솔직히 어렵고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제 가족들한테도 허물없이 잘 대해주는 모습이 참 좋았습니다. 이대로 결혼해서 같이 지내게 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다는 생각도 하고 있었어요. 그 후에 제가 남자친구 어머니에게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남자친구의 여동생은 지방에 있는 대학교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어서 따로 만나보지는 못했네요. 남자친구의 어머니 또한 제가 생각한 대로 좋은 분이신 것 같더라고요. 남자친구 아버지 돌아가시고부터는 여자 혼자 몸으로 가족들 먹여 살리고 자식들 뒷바라지에 대학 공부까지 다 시켰으니 정말 대단하신 분처럼 느껴졌어요. 그런데도 독해 보이지도 않았고 여유롭고 너그러워 보이는 인상이 참 감명 깊었습니다. 아무튼 양가의 소개도 별 문제 없이 마쳤고 곧 이어서 상견례 날짜가 잡혔습니다. 상견례 또한 별 문제 없이 지나갔어요. 남자친구의 여동생은 학교 문제로 인해 상견례 자리에도 불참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의 저희 오빠까지 해서 저희 쪽에서는 네 사람이 나왔는데 남자친구 쪽에는 달랑 남자친구 어머님하고 남자친구 둘뿐이었으니 남자친구가 상견례 날에 그랬던 부분이 서운했나 봐요. 하지만 그건 제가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었으니 뭐라 딱히 해줄 말은 아니었습니다. 상견례 날짜를 갑자기 잡아서 한 것도 아니고 미리 이야기가 되었던 날짜였는데 솔직히 남자친구 여동생이 학교 핑계로 안 나왔던 거잖아요.
차라리 동생이 안 나오기로 했다 저한테 미리 말이라도 한마디 해주고 우리 가족 4명 있는데 자기들은 2명뿐이라 조금 그렇다는 말이라도 미리 해줬다면 제가 오빠한테 상견례 날에는 빼고 봐야겠다고 미리 양해를 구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거 이해 못해줄 저희 오빠도 아니었고요. 동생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도 모르는 상황에 그걸 서운하다고 제게 말한다고 한들 제가 남자친구한테 가족이 많아서 미안하다고 사과할 수 없는 노릇 아니겠어요? 그래서 딱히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생각이 짧았다는 말도 하지 않았고 그랬구나 하고 넘기고 있었습니다. 남자친구 마음 편하라고 대충 사과해주기엔 제가 눈치 없다고 말하는 것 같고 저희 가족들이 염치가 없다고 대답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화목한 우리 가족들을 보니 마음이 아팠다고 하더라고요. 당장 자기 여동생도 상견례가 그렇게 큰 행사는 아니지만 가족이면 참석해 줄 만한 일인데 나와주지도 않았다고요. 제가 저희 부모님 보리차 같은 거 하나씩 챙길 때 우리 엄마는 챙겨주는 사람 하나 없어서 쓸쓸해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그 마음이 이해가 가다가도 안 가더라고요. 당장 지가 손이 없는 것도 아니고 발이 없는 것도 아닌데 자기 부모님 물 한 컵 챙겨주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 싶었습니다. 그러니 남자친구는 엄마 입장에서 딸이 챙겨주는 거하고 아들이 챙겨주는 거하고 조금 기분이 다른 문제 아니겠냐 하더라고요. 그 말은 안 나온 여동생한테나 하지 왜 저한테 서운하다고 저러고 있는가 싶었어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난데없이 제가 저희 부모님 챙길 때 우리 엄마도 챙겨줬으면 얼마나 좋았겠냐고 하면서 저를 원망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자꾸 자기가 했으면 되는 걸 가지고 자리에 못 나온 여동생 탓을 하고 그걸 하다 못해서 이제는 남의 집 자식인 나한테까지 뭐라고 하냐 했습니다. 지금이야 남의 집 자식이지만 이제 며느리 될 사람인데 진작부터 잘하면 조금 좋냐는 거예요. 100번 양보해서 빗물잔에 저희 부모님 물만 따라드린 게 제 잘못이라고 쳐도 남자친구도 상견례 자리에서 잘한 거 하나 없거든요. 뜨거운 뚝배기가 나오고 직원분께서 테이블을 건너갈 수 없으니 맞은편 남자친구 앞쪽 자리에 놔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어려운 일 아니니까 저희 어머니가 그 뜨거운 뚝배기 받아서 옮겨주는데 남자친구는 그 상황에 일어나서 받을 생각은커녕 자기 앞에 놓인 밑반찬 접시 같은 것 정리해서 자리 만들 생각도 안 하고 언제 내려놓으시나 멀뚱히 보고만 있었거든요. 남자친구 어머님이 그 모습을 보고 허둥지둥 저희 어머니한테서 뚝배기 받으셔가지고 남자친구한테 앞에 자리 좀 만들라고 해서 남자친구 앞에다가 놔주셨어요.
정작 자기도 장모님 되시는 분이 자리에서 무릎 대고 일어나서까지 자기 먹을 음식을 건네주는데 일어나서 받을 생각조차 없던 놈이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게 나무란다고 저한테 며느리로서 싹싹하게 좀 해주면 좋겠다고 부탁을 하는 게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남자친구를 좋아하는 건 좋아하는 거고 짚고 넘어갈 건 짚고 넘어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마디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묻는 말에는 대답을 안 하고 어머니께서 자기 혼자 키우느라고 고생이 얼마나 많았는 줄 아냐면서 자기 인생사를 읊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결혼 후에 며느리 효도를 받아야 할 텐데 이런 사소한 거 한두 개 정도 미리 하면 어디가 덧나냐고 자기한테 뭐라고 한다고 툴툴거리는 거예요. 효도면 효도지 며느리 효도는 또 뭐냐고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가 남편도 없이 혼자서 자식들 키우는데 얼마나 힘드셨을지 감히 예상이나 가냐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동생은 지방에 내려가서 공부하고 있고 자기까지 결혼해서 나가면 어머님이 혼자 남게 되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며느리 효도에 어머님이 혼자 남게 되는 것까지 무슨 말을 하려는지 괜히 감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말 꺼내기 전에 먼저 말했습니다. 어머님이 걱정이 돼서 결혼을 못하겠다고 하는 말이냐고요. 그랬더니 화들짝 놀라가지고는 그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또 입을 열려고 하길래 주말 부부를 하자는 거냐, 아니면 어머님이 재혼하실 때까지 우리 결혼식을 미루자는 거냐 했더니 또 잔뜩 당황해서는 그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결론은 어머님이 혼자 남는 게 안쓰러우니 우리가 결혼 후에는 어머님 집에 들어가서 살면 어떻겠냐는 거예요. 솔직히 남자친구 어머니가 홀어머니라는 말을 들었을 때 상황이 여의치 않게 되면 모시고 살 생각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반대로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가 나이 차이가 꽤 많이 나는 커플이기 때문에 나중에 저희 어머니 혼자 남게 되신다면 똑같이 모시고 싶은 생각도 가지고 있었고요. 그런데 결혼하자마자부터 모시고 살고 싶다는 생각은 아니었습니다. 남자친구 어머님도 아직 경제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더더욱이 그 일을 그만두라고 하고 생활비까지 내드리며 모시고 살고 싶은 마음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 말이 며느리 효도받고 며느리가 싹싹하게 이런 말 하는 거 보니 자기가 효도할 생각은 하나도 없고 전부 저한테 대리효도 시키고 싶은 마음밖에 없는 걸로 보이지 않았거든요. 저희 부모님께 처음 소개시켰던 날에 뒷정리할 때 보니 분리수거도 똑바로 못하더라고요.
페트병에 비닐 붙어 있는 거 떼야 하는 건지도 모르는 걸 보니 집안일이라고는 하나도 해본 적 없던 것처럼 보였어요. 컵이랑 밑접시 쓴 거 설거지를 시켰는데 그것도 기름기가 그대로 남아있고 심지어 물이 잔뜩 묻은 채로 고무장갑은 또 뒤집어 벗어나서 다음날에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요. 어머님이 고생했다는 건 알면서 밥은 집밥만 고집하고 분리수거 같은 기본적인 집안일도 할 줄 모르고 설거지 청소도 안 해본 게 너무 티가 나더라고요. 어머님이 그렇게 고생하실 때 팽팽 놀아놓고는 어머님 고생하셨으니 이제는 자식들한테 받을 때라고 하면서 저한테 하라고 하는 거나 다름이 없잖아요? 남자친구한테 나중에 모실 수 있다고 하는 말도 해주기가 싫더라고요. 남자친구한테는 너네 어머니가 그렇게 불쌍하면 차라리 결혼하지 말고 독신으로 네가 평생 모시는 게 어떻겠냐고 했어요. 가만 보니 여동생은 어머님 노후 챙기기 싫어서 지금부터 거리두고 지내는 거 알고 그러는 것 같은데 괜히 남의 집 사람한테 어머님 부양 떠맡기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네 은혜는 네가 직접 갚으라고 했어요. 솔직히 그 자리에서 남자친구가 자기 생각이 짧았다고 말하고 사과해왔으면 아마 그냥 넘어갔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오히려 남자친구는 끝까지 적반하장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동안 부모 잘 만나서 아무 걱정 없이 살아온 저는 자기 마음을 모른다길래 아직도 내 말을 이해 못한 거냐고, 나는 내 부모한테 받은 만큼 내가 직접 효도할 테니 당신 어머니한테는 당신 손으로 효도하라고 했어요. 키워준 은혜는 키워주신 분한테 갚자고요. 결국 끝까지 어떻게든 제가 어머님 모시고 살면서 대신 효도를 해줘야 한다는 입장을 고집하길래 더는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헤어지자고 했어요. 남자친구도 엄마한테 너 같은 며느리를 가져다 줄 뻔했다고 결혼 전에 알아서 다행이라면서 큰소리 치면서 가더라고요. 솔직히 결혼까지 하기로 한 사이인데 그렇게 허무하게 헤어지니 마음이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바로 다음 날까지는 말이에요. 남자친구 어머님이 남자친구를 끌고 저희 집까지 찾아왔더라고요. 저 보자마자부터 제 손을 꽉 잡으면서 미안하다고 사과하시더군요. 남자친구한테도 등짝을 소리가 날 때까지 내려치면서 저한테 사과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효자였으면 진작에 효도 좀 하지. 왜 결혼할 때 되니까 안 하던 짓을 하느냐고 한마디 하시면서요. 전부터 그렇게 효자였으면 좀 좋았겠다고 제가 했던 말을 그대로 남자친구한테 하고 계시더군요.
어머님은 저한테 자기가 노후에 효도받을 생각도 없고 애들 대학 공부시키느라 힘들었지만 그동안 착실히 준비했기에 당신 노후 준비도 다 되어 있다고 남자친구가 말한 것처럼 모시고 살 필요도 없고 앞으로도 노후 같은 것 또한 제가 걱정할 거 하나도 없다고 하십니다. 아들놈이 왜 갑자기 저러는지는 모르겠는데 당신이 단단히 일러두었으니 걱정하지 말고 전날 일은 없던 일로 하면 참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뒤에서 멀뚱멀뚱히 있던 남자친구 귀를 부여잡고 끌고 오셔서는 저한테 사과하라고 계속해서 시키더라고요. 남자친구 얼굴에는 사과하기 싫은 표정이 가득했는데 어머님이 계속해서 다그치시니 그제서야 어쩔 수 없이 미안하다며 고개 까딱 한번 하고 그걸 사과라고 하고 있더라고요. 어머님이 이렇게까지 찾아와서 저한테 사과하시고 미안하다 하시는데 죄송했지만 남자친구의 사과는 받지 않았습니다. 오래 사귀었고 결혼하기로 했던 것과는 별개의 이야기인 것 같았어요. 어머님이 직접 찾아오신 거 봐서 사과 받아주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지만 제가 어머님의 아들하고 결혼하는 거지 어머님하고 결혼하는 게 아니잖아요? 상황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어머님이 괜찮다고 하더라도 남자친구는 또 그게 대리효도가 되었든 어떠한 방식으로든 제가 저희 부모님한테 하는 걸 가지고 질투를 하거나 불공평하다고 말할 것이 뻔했으니까요. 설령 그럴 확률이 적다고 하더라도 이미 남자친구 자체가 집안일도 하나 할 줄 모르고 쓸데없는 고집 부리고 우기기만 할 줄 아는 감당도 못할 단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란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어머님께는 좀 더 생각해볼 문제라고 나중에 대답드린다고 하고 죄송하다는 말만 했습니다. 어머님이 남자친구 대신 사과하고 있는데도 남자친구는 거기서 잘못했다 뉘우치는 거 하나 없이 하늘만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뭐가 잘났다고 저러는 꼴을 보니 더욱 더 다시 받아줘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결국 헤어지고 말았습니다. 어머님께는 따로 전화를 드려서 죄송하다고 몇 번을 사과드렸어요. 어머님은 자기가 자식 교육을 잘못 시킨 탓인데 제가 사과할 문제가 아니라고 하면서 다시 저한테 미안하다 한마디 해주시고 그래도 며느리까지 될 뻔했던 사이였는데 앞으로도 좋은 일만 가득하라는 좋은 말씀 해주시더군요. 남자친구와 만약 그때 화해를 하고 결혼을 했다면 시어머니만큼은 좋은 분이셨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만 제 결정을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말한 대로 제가 덜 자란 남자친구하고 결혼하는 거지 성품 좋은 시어머니와 결혼하는 게 아니니까요.